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아, 오늘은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기. 어, 앞에 우리 아이도 넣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 우리 아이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양력입니다. 계묘년 을축월 정해일이에요. 어, <clears throat> 간단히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공망부터 볼게요. 자, 여기는 정해니까, 정해니까 뭐 있어요? 오미가 뭐 있어요? 공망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정으로 보면, <clears throat> 정으로 보면 여기서 뭐가 공망이에요? 인묘가 공망입니다. 자, 여기는 뭐 있어요? 진사가 되겠죠? 여기 뭐 있어요? 술해가 공망입니다. 가능하면, 가능하면 여기서 오, 인묘, 진사, 오미, 술해는 빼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을 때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목화토금수로 하면 목이 몇 개? 두 개고요. 화가 하나고 토가 하나고 금은 없고 수는 몇 개? 두 개다. 이렇게 됩니다. 벌써 목화토금수로 보면 얘는 뭐다? 인성도 있고 여기서 지혜인데 지혜는 다시 말하면 조직입니다. 뭐 있어요? 조직체를 갖추고 싶은 마음입니다. <clears throat> 정인데 여기서 해 있어요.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임이 있습니다. 뭐 있어요? 정임 합이 되죠. 해는 자체가, 해는 자체가 이게 큰 물인데, 큰 물인데 역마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역마가 그냥 역마가 아니라 해외 역마입니다. 그러니까 해외, 해외에서 자기 연애할 수 있는, 국제 연애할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는 게 정해입니다. 그러니까 해외 인연 그러면 해외 인연이면 진을 깔으면 해외 인연 많고요. 여기서 해를 깔으면, 여기서 해를 깔으면 이거는 해외 출장 가서 그 인연 맺어서 거기서 결혼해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정에서 이제 시를 한번 이렇게 정해보면, 여기서 벌쓰면 개는 뭐를 생해요? 을을 생하고 을은 뭘 생해요? 정을 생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간다는 것은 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어떻게 있어요? 올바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해묘 이렇게 합이 되고요. 묘는 축을 뭐 있어요? 극하고요. 요 가운데 뭐가 빠졌어요? 자가 빠졌으니까 여기서 가운데, 가운데가 빠졌죠. 해자축해니까 여기는 다 뭐다? 물끄덩이다. 다시 말하면 이것이 뭐다? 조직체이다. 큰 조직체에 나가서 뭐 하고 싶다? 일하고 싶다. 이런 의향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시를 정합시다. 경자입니다.
경자는 여기서 정한테 경은 자기 하여야 할 일이에요. 또 하나, 이것은 저, 저 경은 또 재주예요. 그러니까 특수한 기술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은 경을 갖다가 뭐였어요? 보석으로 만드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특수 기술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어디까지 간다? 밤까지 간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해자축이니까 뭐였어요? 조직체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자시로 가면, 경자시로 가면 어떻게 돼 있어요? 큰 조직체에 의해서 자기의 특수 기술을 이용해서 여기서 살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경자시를 이렇게 해주면 <clears throat> 경자시는 그렇고요. 자, 여기서 또 공망도 했으니까 일단 좀 지워놓겠습니다. 자, 신축입니다. 신축은 여기 신은 정한테는 뭐 있어요? 정한테는 편재입니다. 근데 편재인데 이 신을 갖다가 이 정한테 주면은요, 이게 이제 편재인데 이 돈을 그냥 싹 깨먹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신한테 을은, 을은, 신한테 을은 말년에 돈 깨먹는 운이고요. 정한테 신은 말년에 뭐 있어요? 돈 다 깨먹는 운이죠. 돈을 넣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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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돈을 뭐 했다? 이 축과 이 축을 대표해서 나온 이건데 그 돈을 갖다가 다 깨먹는 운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신축 운이 되면은요, 또 깨먹고, 이게 축이, 액이 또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자기에 대한 삶에, 여기서 자기에 대한 뭐였어요? 식상이 이렇게 되면 식상은 뭐였어요? 멸광을 합니다. 자체가 자기가 무지 노력을 해도 어떻게 해서 돈을 다 깨먹는 운이 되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신축은 좀 빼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임인입니다. 여기서 공망에 인묘 이렇게 했어요. 인묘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정과 임이 합을 합니다. 정을, 정과 임이 합을, 정과 임이를 합을, 합을 하면요, 어, 자기의 할 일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할 일을 갖다가 뭐 했다? 자기 할 일을 버리고 뭐에 빠졌다? 연애에 빠졌다. 그것도 연애도 어떤 연애다? 관연애다. 다시 말하면 여자면 남자가 되겠고요. 남자가 떴으면 어떻게 있어요? 여기서 정과 임이었으면 이것은 연애지합이기 때문에 여자가 떴으면 남자하고 이렇게 합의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도 있어요? 인하고도 뭐하고 있어요? 합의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합, 여기도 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자가 떴으면 남자가 쓰면 저기서 뭐 있어요? 관의 합이니까 어떻게 있어요? 어, 아들하고도 아들하고도 어떻게 있어요? 완전 친구가 되는 그런 형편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인성과 관이 또 뭐 있어요? 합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조직체가 자기의 조직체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하고 여자를 구별해 준다면 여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있어요? 어, 까딱 잘못하면 어떻게 있어요? 어, 연애하다가 <laughs> 판단하는 그런 결혼이 되었고요. 남자 같으면 조직체에서 관에 뭐만 하는 거죠? 일만 하는 거죠. 일에 연애를, 일과 연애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아들과 딸을 구별해서 날 수 있으면 이렇게 구별해서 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계묘로 가겠습니다. 계묘 그러면 여기서 정이, 정이 어디 있어요? 비 오는데 쫓아가면 뭐가 죽습니까? 정이 항상 생명이 위태위태하죠. 여기서 을이 생하고 을이 여기서 저기 해야 돼. 정이 뭐 있어요? 관인데 이것은 편관입니다. 그러니까 편관의 살성이 여기는 정관이고요. 해묘 이렇게 돼갖고 여기서 뭐 있어요? 해자축 되는데 해묘가 이렇게 됐으니까 뭐 있어요? 합이 돼갖고 뭐가 됩니다? 목이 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해묘 합이 되면 여기서는 해무갑임, 그래서 임이 적지고요. 여기는 목이 됩니다. 이 조직체에서 관은요, 관은 어떤 게 높으냐 그러면 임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뭐가 된다? 다시 또 해묘가 목으로 변하지만 이 목이 무슨 역할을 한다? 인성 역할을 한다. 다시 말하면 수 역할을 한다. 이렇게 해서 다시 뭐가 된다? 조직체가 된다. 그러니까 정한테는 뭐 있어요? 약한 이 을목이 도와주는데 정이 너무 약한다. 건강상 너무 위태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묘시를 잡아주면 건강이 위태하니까 가능하면 이런 시도 안 잡아주는 게 좋고요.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또 공망도 포함되니까 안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용신도 빼겠습니다. 갑진입니다. 갑진 그러면, 갑진 그러면 이 정한테는 이것이 뭐예요? 연료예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뭐 있어요? 인성이 되는 거고, 이건 조직체에, 조직체가 되는 건데, 여기서 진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 계와 해와 축이 다 뭐 있어요? 여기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들어간 거 한번 해볼게요. 계가 들어가고 축이 들어가고 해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정한테는 뭐 있어요? 이 운과 뭐가 있어요? 이것이 인성인데, 인성과 뭐 있어요? 식상에 뭐 있어요? 관이, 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일하는, 일하는 곳에, 자기가 영역을 밝히는 곳에 뭐가 있다? 여기 있으니까 과저의 관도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일하는 곳에 뭐 있다? 저기 힘든 일도 있다. 그렇지만 뭐 있어요? 자기가 일한 거니까 식신생재해갖고 뭐도 돈도 어디에서 들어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힘을 받아서 일하는 거니까 요것만 보면 갑이 정을 생하고 정이 여기서 활동 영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조직체도, 이 조직, 그러니까 직장 일도 이게 관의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 개를 갖다가 이렇게 펼쳐서 해놓을 수 있는 겁니다. 진도 똑같이 아까 해서 이것도 역마가 된다시피 여러 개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격도 뭐 있어요? 굉장히 단순하죠. 다시 말하면 어디 가서 착하다는 소리 들을 겁니다. 그렇지만 운에서 이런 것이 오면 또 치면 또 위험스러우니까 가능하면 이씨도 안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또 계묘년 을축월 정해일입니다. 자, 계묘년 했으니까 갑진했고 을사 가겠습니다. 자, 을사 가면은, 을사 가면 여기선 사해충을 하고요. 사유축을 하고 여기는 해묘를 합이 됩니다. 을이 보이세요? 정을 생하죠. 다시 말하면 을이 이 정을 세는 것은 순간입니다. 그렇지만 뭐가 왔어요? 사가 왔는데 여기서 멀리 뭐를 합을 하고 싶어요. 사와 뭐가 있어? 축을 하고 싶은데 여기가 해가 있으니까 사해충을 하니까 뭐다? 충이, 충이 되니까 합을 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사해충이 되면, 이 사해충이 되면 이것이, 이것은 병이고요. 이것은 임인데, 임과 병이 충했는데 서로 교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서로 맞바꿔지는 것도 있지만 서로 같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모두 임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이 뭐 있다? 이것이 두 개가 다 뭐다? 조직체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의 직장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자기의 직장이 돼서 뭐 있어요? 자기의 이것이 인성이니까, 인성이니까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조직체, 이거는 뭐 있으면 하여야 할 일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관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직장을 가서 사회충, 다시 말하면 돌아다니면서 자기 일을 갖다 갖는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바삐 움직이는 그런 것이네요. 그죠? 사회충 그러면 여기가 해고 여기가 사라면, 여기가 사라면 어디서 해외 인연이 되는 거고, 자기의 일지가 있으니까 자기가 해외에 나가서, 자기가 해외에 나가서 이런 사회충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그런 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만 바뀌어도 그 운이 조금 바뀝니다. 자, 을사 해줬고요. 그 다음에 병화 가겠습니다. 병오 그러면 오가 자기의 뿌리예요. 그죠? 그 다음에 정은, 정은 조그만 불인데 병은 큰 불의 태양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의 역할이라는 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위치가, 자기 자신이 어떻게 됐다? 누구로 인해서? 형제나 자식으로 인해서 뭐 있어요? 자기 자신이 뭐였다? 이것도 똑같이 표현하면 이것도 어디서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가 많이 약해졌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병오시만 깔아줘도 자기 자신의 여기서 다른 거를 보지 않아도 병만 딱 깔아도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가 뭐였다? 약해졌다. 그렇지만 보세요. 여기도 축월에 을목이 도운다 그래도 약하고 묘월이 생을 해서 도운다 그래도 약하니까 이 정은 도움이 가장 필요합니다. 도움이 가장 필요한 것 중에서 도움이 가장 필요하면서 갑도 필요하고 경도 필요한데 병이 오면 좋긴 좋은데 자신의 가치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날에 이 시를 잡아주면 자기 자신의 이 아이의 존재 가치는 뭐다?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기의, 자기의 뭐 있어요? 낙파, 이게 바깥에서 이게 정은 이 정은 환할 때 보이는 게 아니라 컴컴할 때 보이는 건데 이 컴컴할 때 자기의 뭐 있어요? 등대가 돼주는 건데 이게 환한 낮이 됐으니까 등대가 보입니까? 안 보이지. 그죠? 그러니까 환한 낮에 되면 존재 가치가 없지만 뭐도 받는다? 이것이 도움은 받는데 도움은 받는데 존재 가치는 덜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오시 했고요. 그 다음에 정미시 갑니다. 정미 가면 이것은 해미 이렇게 했는데 이 미는, 미는 해미 목국이 되고요. 해묘미 이렇게 해서 목국이 됩니다. 그런데 미는 다시 말하면 여기서 또 뭐 있어요? 축미충을 하죠. 축미충을 하니까 여기에 뭐 있어요? 신이, 신과 교를 하니까 여기도 신과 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재고가 되는 거고요. 이것도 뭐가 된 거예요? 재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 정과 정이 있으면 자기 몸이 간 거지만 급속도로 빨리 간 겁니다. 경쟁력을 갖게 급속도에 빨라서 이 재를 갖다가 뭐해서 해묘미 합을 위해서 취하는 겁니다. 단 흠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흠은 여기가 미니까 미가 뭐라는 거? 공망이라는 거. 또 하나는 전체 다 뭐 있어? 음이라는 거. 그래서 전체 다 음이고 전체 다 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은 남자 아이는 쓰기는 좋지만 여자 아이는 쓰기가 별로 안 좋다. 가능하면 여자아이는 쓰면 어떻게 된다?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정미시를 잡으면 정미시를 잡으면 뭐를 찬 거다? 재고를 찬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문서도 차고요, 재고도 차고 다 찬 거죠. 그러니까 이런 운에는 남자아이는 써도 여자아이는 가능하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신입니다. <clears throat> 무신이면, 무시면 여기 정한테는, 정한테는 여기가 무가요. 무가 활동 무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무활동 무대가 되는데 여기서 신과 해가 있으면 신과 해는 서로 뭐 있어요? 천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자기가 바깥에 나가서 강의를 하고 거기에 따라 뭐 있어요? 돈도 들어오는데 그 돈이 자기한테 뭐한다? 들어오질 못한다. 그러니까 바깥에 나와서 바깥 생활을 하는데 이 신도, 신도 역마기 때문에 바깥 생활을 들어오는데 그 돈을 자기 것으로 못 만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묘신기문이고요. 이게 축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을 하고 바깥에 나와서 활동도 열심히 하고 좀 뭐합니까? 산 위에, 산 위에 촛불이니까 조금 뭐 했어요? 어, 조금 외롭죠. 그죠? 그러니까 조금 외롭고 이 신도 자체가 또 뭐예요? 외롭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 아이 같은 경우와 여자 같은 경우가 뭐 있어요? 활동 영역은 있으나 조금 뭐하다? 외롭다. 그러니까 이런 식도 가능하면 조금 뭐하다? 안 잡아주는 게 좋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유예요. <clears throat> 또 모두 다 뭐 있어요? 기유 그러면 모두 다 음간이 되어버립니다. 정의, 정의 기회를 보면은요, 이 조그만 불이 큰, 이 밭에 있는 불을 해다 보면 이 정이 꺼집니다. 배터리가 나가듯이 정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정의, 정의 여기한테는 뭐 있어요? 원래 이렇게 정이 있으면 식상이 오면, 아까 조금 전에 무도 식상이 이렇게 온 거고, 이거는 상관이고, 이거는 식신인데, 이런 운이 오면 이런 운 위주로 잡습니다. 왜냐면 자기의 영역과 자기 생각에 자기 몸이 간 거니까요. 근데 이런 식상을 주면 자기가 이렇게 해다 주다 보면 자기는 뭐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더 뼈 빠지게 일하고, 다시 말하면 이게, 이게 일만 하다가 자기가 몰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를 취했어요? 돈도 좀 취했어요. 그런데 건강이 약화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유축해갖고 합의돼서 이 돈을 끌고 오고, 이 돈이 끌고 와서 여기서 이것을 생해 주는데 돈은 나 마지막에 버는데 자기 건강은 많이 약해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기, 여기 무신도 마찬가지고요. 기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선택을 하실 때 선택을 해서 돈을 가장 많이 벌고 하면, 아까 돈을 많이 벌고 하는 거는 오히려 신하고 유보다는 뭐가 있어요? 미가 더 낫겠어요. 자, 그 다음에 경술입니다.
자, 정한테 또 뭐 있어요? 이 정한테 경은 자기의 재예요. 자기 돈이에요. 착실하게 버는 거예요. 근데 이 수는 자기의 뭐 있어요? 자기의 녹지가 돼요. 자기의, 자기가 힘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축술 형대니까, 축술이 형대니까 이것도 재고가 다 이쪽으로 온 겁니다. 형대면, 형대면 그것을 다 버리는 거지만 이것을 벌 주기 때문에 이것이 다 뭐 있어요? 내 것으로 오는 겁니다. 술해니까 이것은 뭐 있어요? 천문성이에요. 다시 말하면 나라의 큰 관직도 가지면서 이 돈을 갖다가 관직도 갖지 않아도 나라와 그 나라한테 납품을 하든 뭐를 하든 이것은 큰 거래를 하는 거죠. 뭐 있어요? 천문성이기 때문에 이것을 갖고 이 돈을 갖다 뭐 있어요? 버는 거고, 묘와 술이 합하고 해와 묘가 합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경술이 좀 괜찮으니까 한번 용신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정통 용신을 잡아보면 정통에서 정이 아직도, 정이 아직도 약하기 때문에 뭐였다? 목화가 뭐이다? 용신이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적포용신으로 가겠습니다. 적포용신으로 가면 이것이 뭐 있어요? 이것이 여기서 있으면 을경 합이 되고 다 음입니다. 여기서 똑같이 또 음입니까? 음이 뭐를 잡는 거예요? 음이 뭐 있어? 양을 잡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많이 와도 좋다? 목화운이 많이 와도 좋다. 그러니까 목화운이 와도 좋고 목화운이 와니까 또 일치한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서는 이 수를 갖다가 축술형으로 잡고 해묘로 잡으니까 여기에 주공은 뭐 있어요? 축도 주공이 되고 뭐 있어요? 해도 뭐 있어요? 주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벌써 해가 주공이 된다는 거는 뭐 있어요? 자기 처도 좋은 처를 만난다. 여또 축도 부모 형제를 좋은 형제 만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월 이십사일 날 양출생일은 경술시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신해입니다. 해, 해 이렇게 됩니다. 해. 해는 이게 해가 큰 역마예요. 이 자체가 해 하나도 역마인데 해, 해니까 큰 역마예요. 그죠? 역마인데 어떻게 있어요? 이 신은, 신은 뭐 있어요? 정한테 신은, 정한테 신은 어떻게 있어요? 어, 조금만 흔들려도 이 보석이 상한 운이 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재산의 가치가, 재산 가치가, 다시 말하면 보석의 가치가 무엇에 무너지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해에서 역마, 한 역마에서, 역마에서 돈을 이 조직체에 들어가서 이 돈을 벌으려고, 이 속에는 뭐도 있으니까요. 값도 있으니까, 자기 연료도 있으니까 열심히 일하려고 헤매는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돈 벌고 헤매는 사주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전체적으로 사주를 갖다가 계묘년 을축월 정해 일, 일월 이십사일 양력이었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풀어져 봤습니다. 일할 날 때는 이 시를 갖다가 부모님이 시를 쭉 들으시면서 자기한테 가장 좋은 시가 뭔지, 자기 아들한테, 자기 자식한테 가장 좋은 게 뭔지, 어, <clears throat> 이게 출생이라고요. 출생이라고 출생이라고 출생시를 잘 잡아주면 누구도 나중에 애가 나이가 먹으면 누구도 편합니까? 자식도 편하고 부모도 행복해집니다. 아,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